안녕하십니까, 코인게코입니다. 12월 15일 금요일 세계 주요 증시 현황 브리핑 하겠습니다. 다우가 0.43% 플러스 마감했고요. 나스닥이 플러스 0.19 마감을 했습니다. S&P 500이 플러스 0.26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미 증시 차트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미 증시가 올해 최고치 상승 마감을 하면서 장중에 일시적으로 빠지다가 다시 올라갔습니다. 상승으로 마감을 했지만 약간의 부담이 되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부담이 되는 모습은 너무 전고점 올라왔기 때문에 다시 또 눌리고 다시 갈 가능성도 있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전고점을 넘고 다시 눌렸다 또 갈 수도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산타랠리 연말랠리 진행을 하고 있고 그런 기대감으로 올라왔습니다. 달러 인덱스가 급락이 나오면서 유로와 급등이 나왔습니다. 금은 서서히 올라가는 추세를 타고 있습니다. 오일은 조정을 받다가 다시 돌아가는 흐름을 받고 있습니다. 달러가 하락하고 주식시장이 다 올라가는 현상이 나왔습니다. 모든 자산이 올라왔습니다. 달러가 보통 내려가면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반대로 되는 현상이 나옵니다. 요거는 꼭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나스닥 차트인데요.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조정을 받다가 다시 올라가는 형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큰 그림으로 여러분들이 이 시장을 넓게 보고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알트코인 불장이 오려면 이게 여기 달러 dominance가 보통 53%지 않습니까? 이게 50% 쭉 내려와야지 alt 불장으로 가는 겁니다. alt 불장. 지금은 불장이 아니고요. alt 불장은 내년 1분기 정도에 불장이 올 것 같습니다. alt 시즌이 비트코인보다 alt들이 75% 정도 올라와야 그때 바로 alt 시즌으로 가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25% 정도 올라오고 비트보다 alt가 75% 올라오면 그때 비로소 불장, alt 불장이 시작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산타랠리 기대감 속 다지기 비트코인 43,000 부근이라고 기사가 나왔고요. 어젯밤에 게리 겐슬러 의장이 발언을 했었고요. 비트코인 현물 ETF 새롭게 보고 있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예전과 다른 시각으로 비트코인 현물 ETF를 검토 중이다. 게리 겐슬러 의장 이분이 검토 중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게리 겐슬러 의장이요, 인터뷰를 통해 8개에서 12개 비트코인 현물 ETF를 들여다보고 있답니다. 이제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으니 내년에는 비트코인 ETF, 현물 ETF가 승인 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략 빠르면 1월이고요. 내년 3월 달에 1월 아니면 3월 안에 될 것으로 보고 있다네요. 예. 비트와이즈가 내년 현물 ETF 승인 비트코인 8만까지 간다. 8만. 바이낸스 이용자가 45% 추가 수입을 위해 투자하겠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이것은 뭐냐? 물타기 하겠다. 물타기. 물린 코인 다시 물타기해서 불장 때 빠져나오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설문조사를 바이낸스 측에서 통계를 내서 알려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alt 사이클이 더 길어진다. 블룸버그 분석가가 말했는데요. 위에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alt 시즌이 뭔지. 자, 이 alt 시즌이 뭐냐면요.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쭉 내려갑니다. 50% 밑으로. 그리고 여기 있는 알트코인들이 70%, 200%, 100%, 300%, 비체인 뭐 300%, 뭐 시아 뭐 400%, 아이스토 400% 이런 코인들이 막 급등이 나옵니다. 이때가 바로 진정한 알트코인 불장인데요. 밑으로 가서 자료를 보겠습니다. 급등 alt 시즌인가요? 또 나오네요. alt 시즌은 보통 과거 자료를 보면 이런 자료가 있는데 alt 시즌 지수인데요. 여기를 보면 우리가 과거의 흐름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여기 위치 뭐 과거에 있었던 일인데요. 과거의 흐름을 보는 중간중간 조정이 있었고 쉬엄쉬엄 보통 많이 빠지면 36%에서 62%까지 마이너스가 있었는데요. 조정폭이 보통 이제는 20%밖에 안 빠지고 조정이 예전과 다르게 큰 조정이 안 온 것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예전 조정보다 지금 적게 조정이 나왔고 이게 이번 시장의 특징이거든요. 내년 1월에 alt 시즌이 온다. 비트코인을 좀 줄여서 alt 쪽으로 수익을 옮겨서 수익을 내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 맨 위로 가셔서 여기 쭉 가시면 이 비트코인을 줄이고 alt를 사야 됩니다. Alt 이거를 대략적으로 뭐 alt의 비중을, 비트코인 비중을 여러분들이 40%, 30%, 뭐 20% 가지셨지 않습니까? 이거를 비중을 좀 줄이고 alt를 담으셔야 됩니다. 이 alt를, 여기 있는 alt를 쫙 담아요. 여기 있는 alt를 비중을 좀 크게, 비트를 좀 줄이고, 왜? alt장에서 확 많이 올라가니까 alt장에는 200%, 300%짜리가 올라오니까 당연히 비트를 줄이고 alt를 사는 게 더 큰 수익이 나겠죠, 여러분. 그렇게 하시는 투자가 더 유리합니다. 자금도 많이 벌 수 있고, 아시겠죠? 여러분들, 미국은 금리가 5.25 정도 3분기 금리 인하라고 예상을 하고요. 한국은 3.5 정도 됩니다. 한국은 언제 동참하냐? 7월에, 내년 7월에 한국은 금리 인하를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건 미국의 FedWatch 금리 인상 언제쯤 할 것인지 데이터가 나왔는데요. 현재는 여기 9.5에서 61.4 정도 되니까 70% 정도 3월 달에 금리 인하할 것으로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비트코인 원화 마켓 업비트 차트를 잠깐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과거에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눌림을 주고 다시 이런 식으로 주봉으로 쭉 갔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 차트가 비슷하죠. 여기서 눌림을 주고 다시 이렇게 쭉 해서 이렇게 가느냐, 예, 요것을 봐야 됩니다. 1분기 비트코인 하락은 제한적입니다. 제한적. 시장이 긍정적인 신호를 하고 있어서 안 빠지고 쭉 올라갈 것으로 1분기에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매매하실 때 요런 3분봉 보고 3분봉 보시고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런 작은 봉에 힙소에 손절 나가고 매매 꼬이고 요런 건 절대 하지 마십시오. 주봉을 보시고 긴 프레임에서 항상 매매를 하셔야 크게 볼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최소 1억 1천만 원 이상 간다고 확신을 하십시오. 여러분, 확신하시고 공부하시고 그렇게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쭉 갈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여러분, MVRV 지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MVRV 지표인데요. 전체 시장 참여자들이 매수 비트코인의 예상 평균 단가는 여기 21,500달러 정도 됩니다. 상승장이 시작을 되고 된 후에 상승 사이클이 끝날 때까지 COVID에서 반짝 세일을 했습니다. 이 부분이죠. 반짝 세일. 반짝 세일을 하고 다시 이익 실현을 하기 위해 내려온 적은 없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내려온 적은 없어요. 이렇게 MVRV 2.0으로 수치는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고평가도 저평가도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저평가 구간을 돌파한 뒤 결국 고평가 구간에 도달하며 상승장이 마무리됩니다. 이렇게요. 고평가에서 이렇게 있다가 상승장으로 이제 마무리되는 현상입니다. 이번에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지금 알트코인 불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누구 얼마 벌었다 지금 얘기 많이 나오고 있죠. 구독자분들 대부분 급등하는 알트코인들 타다가 물려 계신 분들 7에서 8 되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고민들 가지신 분들 주목하세요. 현재 내가 보유 중인 코인들 답도 없고 다른 거 들고 싶은데 손실률이 너무 크다. 코인 처음 해보는 감도 안 오고 뭐 어떻게 시작돼야 될지 모르겠다. 수익 손실 왔다 갔다 해서 갈피를 못 잡아 대응 방법이 없다. 이런 분들 위해 무료로 1대1 멘토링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상담비, 정보료 일절 안 받습니다. 100% 무료라고요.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뭐 영상 보시는 구독자님 중에 수익 잘 보고 있고 이런 분들은 혼자 하셔도 되고요. 정말 간절하고 손실 때문에 힘드신 분들, 구독자분들 여기 연락처로 010-4864-2314 숫자 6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코인게코가 무료로 많은 분들을 상담을 한 번에 다 해드리고 싶지만 몸이 하나인지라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해드리고 있어요. 요즘 고금리, 고환율, 인플레이션 시대에 월급 200에서 300 평균인데 조금이라도 돈 버시려고 코인하는 거 아니십니까? 자녀 있으신 분들 학비라도 조금 마련하고 자녀들 결혼할 때 조금이라도 보탬 되려고 투자하시는 거 아니십니까? 그러다가 손실 보고 또 악순환인데 정말 힘든 분들, 정말 간절한 분들 이렇게 카톡으로 디테일하게 제 개인 번호 010-4864-2314로 숫자 6을 남겨주시면 정말 이렇게 한 분 한 분 최선을 다해 어드바이스 드리고 있습니다. 리플 물린 사람, 가스 물린 사람, 네오 물린 사람 평단가나 손실률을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도와드리고 있으니 전전긍긍 하지 마시고 용기를 내서 문자라도 이렇게 남겨주세요. 괜히 대박 노리다가 비상장 코인 유료 리딩방 하지 마시고 그냥 무료로 한번 해보세요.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다 보니 조금 느릴 수도 있습니다. 대신 한 분 한 분 최선을 다해서 도움 드릴 테니 숫자 6과 함께 물린 코인들 평단가 말씀해 주시면 1대1로 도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사랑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항상 좋은 채널, 좋은 방송 꼭 화이팅하는 방송 하겠습니다. 다음 채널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